안녕하십니까, 차파는 홍MC입니다. 어제 무슨 날이었죠, PD? 네, 휴무였습니다.
휴무.
<laughs> 자, 뭐 특별한 날 아니었어요. 자, 오늘 미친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아마 저희 회사에서는 제가 처음으로 판매한 차량이지 않을까. 바로 캐딜락의 신상 리릭입니다. 리릭.
아, 리릭 처음 들어본다, 진짜.
나 처음 봐, 생소해.
와.
우리 고객님 처음 문의는 X6 40D로 문의 주셨는데 갑자기 리릭이 있나요? 제가 뭐라 하는지 아세요? 리릭이 뭐예요? <laughs> 아니, 모르니까. 자, 이 차량은 웰컴 라이트가 생명입니다. 한번 볼게요. 문을 탁 열면, 야, 안쪽에 불 들어오면서 또 불 들어오죠. 그릴에 불 들어오면서 눈물을 이제 흘리기 시작합니다. 눈물이 쌓이면서 요렇게, 야, 이 정도 웰컴 라이트예요.
어, 대박이다.
솔직히 우리가 여태껏 봤던 차량 웰컴 라이트 중에서 가장 신경 쓴 것 같습니다. 이 그릴이, 전기차는 사실 그릴에 신경 많이 안 쓰거든요. 근데 이 캐딜락 리릭은 그릴도 뾰족하게 나와 있습니다. 이 앞면이, 전면부가. 거기다가 아무것도 신경을 안 쓴 것 같지만 여기 보시면, 자, 여기는 세모잖아요, 세모. 오른쪽은 또 이렇게 일자, 뭐 투싼 같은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. 다시 한번 더 welcome ceremony.
어,
야, 이거 계속 보여주고 싶어요. 이거 제 차라면 무조건 이제 주변인들 있을 때 바로 이거 웰컴 라이트 보여줍니다.
어.
요런 식으로. 여기가 진짜, 세로형이죠. 이게 캐딜락의 세로형 램프 또 강조를 해줬습니다. 이렇게 그릴에 라이트까지 들어간 차량은 진짜 전기차로는 좀 처음 보는 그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이게 헤드램프예요. 여기는 뭐냐면 그냥 깜빡이만 들어가는 거야, 깜빡이.
아, 그게 헤드램프야?
그렇지. 여기가 상향 느낌이 여기가 더 밝아집니다.
어, 오.
신기하지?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뭐 잘 보인다라고 합니다. 자, 파워돔이 약간씩 양쪽에 형성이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우리가 딱 보면 미래지향적이기는 하지만 뭔가 좀 낯익은 그냥 캐딜락 같긴 해.
음.
캐딜락 같긴 한데 어디가 다르냐? 후면부 그리고 측면부가 살짝씩 다릅니다. 이 리릭을 제가 좀 검색을 해보니까 요게 좀 단점이라 하더라고요. 자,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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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그러니까 막 걸려서 따다다닥 막 이런 식으로. 자, 올릴 때는, 닫을 때는 이게, 아, 이건가? 다시. 닫을 때는 괜찮거든요.
어, 스무스하다. 다시.
근데 내릴 때는 어우 씨. <laughs> 뭐 이상하지? 아, 이게 차량가가 지금 1억 696만 원이에요. 일단은 1억이 넘는 전기차인데, 아니 그래서 이 차만 그런가 했는데 아니더라고.
아,
모든 이 리릭 차량들이 이런 식으로 조금 걸쳐서 나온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국내에는 지금 휠 타이어가 20인치만 나와요. 근데 미국에 보니까 22인치 휠 타이어 나오더라고, PD.
음.
훨씬 더 웅장하지만 조금 승차감이나 연비를 위해서는 20인치도 나쁘진 않습니다. 미쉐린 타이어 썼고 휠 디자인 나쁘지 않습니다. 그냥 무난무난하다, 전기차스럽지 않다라는 게 또 이 리릭의 장점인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사이드 미러가 생각보다 작다고 합니다.
이게 좀 디자인적인 요소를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크면 잘 보이겠지만 좀 해치지 않아, 디자인을.
그렇지.
그리고 보이시죠, 이거? 우리 어디서 많이 봤지?
아이오닉에서.
아이오닉. 아, 그렇지. 뭐 아이오닉 많이 봤는데 요것도 캐딜락이 먼저 만든 거라고 하는데 맞아?
오.
현대기아가 따라한 거네요?
우리 처음 봤으니까.
처음 봤으니까.
어.
리릭 처음 나왔는데? 제가 봤을 땐 리릭이 따라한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soft closing door가 없어요.
아.
아, 이게 1억이 넘는데 뭔가 좀 아쉽긴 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카드키인 것 같아요. 뭐 아니면 휴대폰 이렇게 해서 문 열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.
어.
요런 윈도우 몰딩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 위쪽은 약간 그레이 색깔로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것도 괜찮다.
아니, 디자인 이게 왜 옆에 있을까?
그리고 이거, 자, 보세요.
어.
후면부 디자인이 이 L자형 테일 램프가 신의 한 수입니다. 요런 식으로 보여? 깜빡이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야. 위에도 깜빡이 들어가고요, 아래쪽에도 깜빡이 들어갑니다.
어.
이런 식으로. 근데 이게 빨간색으로 들어가잖아.
어.
아, 이게 살짝 뭔가 제가 길가에서 봤을 때 그 쉐보레 옛날 차량, 아, 임팔라?
어. 그 GLC 옛날 것도 막 한 번씩 들어오고.
임팔라 맞나? 아, GLC도 맞아요. 이게 빨간색으로 들어와서 뭔가 좀 들어온 거 맞나?
어, 그니까.
좀 그런 상황이 많았거든요. 아마 이 차량도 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리릭 레터링 들어가 있고, 야, 602포 모르겠어.
600 마력.
자, 전면부랑 비슷하게 각져 있어요. 여기가 튀어나와 있는데 이 디자인이 상당히 멋있습니다. 진짜 캐딜락스럽지 않은, 올드하지 않은, 원래 캐딜락 좀 올드했잖아.
그치.
근데 진짜 멋있게 나온 것 같아요. 전기차다 보니까, 오! 뭐야 여기?
어, 혹시.
여기에도, 와, 설마 여기를 차면? 차면 열리지는 않네요.
어, 뭐야? 그럼 왜 있어, 그러면?
예. 그냥 이게 램프인 것 같아요. 램프. 도어 라이트 같은 것처럼 그냥 램프인 것 같은데 갑자기 또 안 나오네요. 예.
왜 있지, 그게?
자, 그리고 여기 마크. 아, 마크 두툼합니다. 누르게 되면, 아, 아래쪽으로 눌러야 되네요.
알죠.
아, 위쪽으로 누르니까 안 열립니다. 자, 트렁크 공간이, 아, 뭐 되게 넓은 건 아닌데 좁지 않고 그냥 뭐랄까 X5?
오, 되게 높게. X4, 6, 6, X6.
X6 정도, X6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차량이 EV9 엄청 크잖아, OPD.
그치?
EV9보다 5mm인가 3mm인가 5mm 더 길대요, 차가.
오.
그러니까 지금 이게 3m가 넘습니다. 굉장히 큰 차예요. 이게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외관에서도 보이지만 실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트렁크 공간은 여기 아래쪽 보시게 되면 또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. 예.
어, 그런 소리씩이 있던데. 그 12월 달부터 소화기
소화기는 필수입니다. 필수.
아, 이제 필수라더라.
모든 차량 다 필수입니다. 실내 한번 볼게요. 실내가 가장 기대가 되는데 1억이 넘는 차량이니까 소프트 클로즈 없는 거는 뭐 인정하겠습니다. 엄청나더라고요. 제가 좀 공부했습니다. 일단은 벤츠를 조금 따라하는 느낌이잖아, OPD.
어, 고급스럽다.
요런 시트 조절하는 거, 이게 벤츠를 좀 따라하는 느낌이고, 이 나무 우드도 괜찮아요. 그리고 혹시 이게 ambient light일까?
Ambient lighting.
이게 밝아서 안 보이는데 조수석 지금 보시게 되면
조금 나오긴 하는데 잘 안 보인다.
ambient light가 맞는 것 같기는 해요. 그리고 이 다이얼, 이게 뭐냐면 마사지 시트 기능입니다. 마사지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이런 부분들, 아, 이게 문 여는 건가 봐.
이게 뭐야? 아, 어색하네.
제가 한번 열어볼게요. 아, 오, 괜찮다 이거.
어때, 안 불편해?
좀 혁신적이다. 아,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. 그리고 도어 트림도 일반 플라스틱이 아니라 블랙 하이 글로시를 썼습니다. 상당히 고급스럽고, 또 우리가 봐야 되는 장점, 저기 보시게 되면 원래는 딸깍딸깍 올라오잖아.
사운드 뭔데?
이게 그냥 없어.
어디 갔어? 어,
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문이 잠기면 빨간색 불이 들어오고 문이 열려 있으면 그냥 불빛이 꺼지는 거예요.
어,
이것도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그리고 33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 또 썼습니다. 어딜 걸까? 캐딜락이니까.
LG.
아, LG예요, LG. 아, 이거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, 이거는. 예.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은 이 커브드가 운전석을 쫙 감싸고 있어요. 뭔가 포근한 그런 느낌을 주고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아래쪽 보이시죠? 아래쪽.
어, 되게 넓다.
여기도 엄청나게 넓고, 자, 여기도 이런 식으로 따로 수납 공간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.
오, 뭔데 저거?
그리고 이거 글러브 박스 또 열려고 했는데 이게 이렇게 열더라고요. 여기서
어?
이런 식으로 버튼으로 눌러야 돼요. 버튼으로.
와, 시동 꺼져 있으면 시동을 켜야겠네?
이거는 이건 살짝 좀 불편하긴 해요, 제가 봤을 때는. 그리고 오토 홀드가 또 여기 있어요. 오토 홀드가. 이거는 좀 괜찮아요.
깔끔하게 배치했다. 어.
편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 디자인이잖아, OPD. 송풍구가 없어. 송풍구가 잘 안 보여.
어.
근데 요렇게 조절하는 게 진짜 이것마저도 좀 고급지지 않아?
그러니까 이 마감 자체가 좀
마감재가 상당히 좋은 마감재를 쓴 그런 느낌입니다. 그렇지만 미국 차의 단점이 뭐야? 올드한 디자인이잖아.
그렇지.
실내가 그렇게 올드하지는 않아요. 않지만 ambient light가 없는 게 또 단점입니다. 많이 없는 게. 실내 일단 이 가죽 재질도 좋고 이런 부분들 보면 컵 홀더에도 크리스탈 느낌을 줬어요. 그리고 이런 부분도 크리스탈 느낌인데, 근데 이게 누를 때 반응은 빠른데 이 소리가 좀 별로예요. 이 질감이. 이거 하나는 조금 별로기는 하다.
음.
그리고 이런 부분들까지 다 크롬을 썼다라는 거는 정말 캐딜락에서 많이 신경 쓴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도 좋고요. 조수석에 저기 잡을 수 있는 손잡이, 아, 저것도 신경 쓴, 그러니까 배려한 느낌입니다. 안쪽 한번 보면 오, 넓네요. 실내 공간도 넓고, 아, 요거 좋다.
무선 충전 이거죠. 이렇게 해서 봐야 될 거 아니에요, 이렇게.
오, 어, 좋다.
이 부분은 독일 차보다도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2열이 문제예요. 2열이 문제가 아니라 <laughs> 2열이 장점이에요. 일단 단점부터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자, 1억이 넘는 차량입니다. 선블라인드 수동도 없어요. 5 시리즈 있는데 할인 1000 이상 해주는 5 시리즈에도 그러면 7천만 원대인데 거기도 있는 수동 선블라인드조차 들어가 있지 않다.
어, 어.
다만 또 장점을 단점 또 있네요. 포드네 에어컨이 아닙니다.
아,
원래 여기 하나 달려 있어 줘야 되는데,
쓰리존이야?
이게 좀 뭔가 좀 그렇죠. 1억 넘는데. 자, 장점 말씀드릴게요. 제가 여기 한번 만져봤는데 이 부분이 우레탄이 아니라 가죽이에요, 가죽.
어,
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괜찮다. 자, 이런 크로스오버 차량이나 뭐 SUV 같은 경우에는 뒷자리도 많이 탄단 말이에요, 많은 분들이. 좀 가족용으로 패밀리카로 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조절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뭘 앞으로 당기거나 할 수 있는 버튼들이 아예 없습니다.
어, 헐.
수동으로라도. 이 부분은 상당히 아쉽다. 그렇지만 아까 전장이 3m가 넘는다 했잖아요.
그렇지.
이야, 보세요.
2열은 진짜
진짜 2열 이 무릎 공간도 굉장히 많이 남고 천장, 그러니까 헤드룸도 공간이 상당합니다. 이게 2열에서는 정말 리릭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빼고는 뭐, 네, 1억이 넘는 이런 차량 가지고 전기차 말이 많잖아.
말 많지.
말 많은데 여기서 과연 경쟁력이 있을지 없을지는 우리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디자인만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차량 같습니다. 웰컴 라이트 계속 보고 싶잖아. 후면에서도 웰컴 라이트 굉장히 이쁘다라고 해요. 근데 이 전면부의 헤드라이트에 웰컴 라이트가 굉장히 이쁜 차량이 리릭이다. 지금 리릭 대기가 조금 상당히 길다고 합니다. 즉시 출고 원하시는 분들 홍 팀장에게 리스렌트를 원한다. 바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